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를 통하여 출애굽을 하게 하셨고, 그리고 이제 여호수아를 대표적인 우리 지도자로 내세우고 이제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셨지요. 근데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그 땅들이 다 빈 땅들이 아니었습니다. 그 땅에는 이미 다 거주하는 성읍에 사람들이 있었어요. 결국은 전쟁을 통해서 대부분의 땅은 이들이 취하여야만 됐습니다. 쉽게 그냥 얻어지는 땅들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역사하심 가운데 하나님이 주셨지만 그저 얻어지는 땅들은 아니었던 겁니다. 이제 오늘 본문 속에서 이 땅들을 어떻게 차지해 나갔는지 여호수아 이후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게 되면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 나아갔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에는 원래 원래부터 가나안 족속 원주민이 살고 있었는데 여부스 족속이라는 족속이 살고 있었어요. 이 여부스 족속을 여호수아 때 분명히 한번 점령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부스 족속을 다 내쫓지를 못했던 거예요. 점령은 했지만 다 내쫓지는 못하고 그들과 함께 거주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땅을 완전하게 이스라엘의 땅으로 만드는 건 후에 다윗 왕 때입니다. 어쨌거나 오늘 본문 속에서 보면 원래 원주민인 여부스 족속이 점령하고 있던 이곳을 유다 민족이, 유다 족속이, 유다 지파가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나아가서 전쟁을 하여서 얻었다라고 성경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전쟁을 통해서 성을 취한다라는 거 쉬운 일이 아니에요. 성 안에 지키고 있으면 그 성을 뺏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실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때 우리 앞에 불가능한 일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땅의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인 거예요. 인간이 아무리 성을 쌓고, 인간이 아무리 무기를 가지고, 인간이 어떤 것을 가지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를 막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막을 수 있는 건 세상에 어떤 존재도 없어요. 사탄도 못합니다. 오늘 유다 민족, 유다 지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자 비록 나아가서 전쟁할지라도 그 땅으로 나아갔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여 나아간 그 유다 지파는 결국 승리합니다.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언약을 주십니다. 여러분, 그 언약과 말씀을 믿고 나아가면 내가 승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승리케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시게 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는 일이 아니에요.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시는 일들은 목사가 하는 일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하여 무엇인가 이루실 거예요. 누군가가 건물을 짓고 보고, 여러분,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할 일은 하나, 하나님이 이루실 줄로 믿고 나아가는 겁니다. 우리 염포교회 우리 성도님들, 올 한 해, 오늘 올 한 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사명 주셨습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에게 맡은 일들 계획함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믿고 나아가십시오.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루어 주실 겁니다. 오늘 이제 그 다음에 말씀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구 절에 보면 그 후에 유다 자손이 내려가서 산지와 남방과 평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과 싸웠고, 그 다음에 유다 자, 팔 절에도 유다 자손이 예루살렘을 쳐서 점령하여 라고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들을 보면 이게 우리가 그 문법적으로 보면 이게 다 어떻게 되어 있느냐? 현재형으로 되어 있어요. 현재형. 그게 무슨, 뭐, 뭐가 중요합니까? 이거는 여러분 뭐냐면 이들이 이 전쟁을 지금 열심히 전쟁을 하고 있는 것을 묘사하고 있는 것이, 뭐 다르게 말하면 여러분, 그냥 자, 하나님께서 자, 저 예루살렘 성 쳐들어가. 그러니까 딱 쳐들어갔더니 두 손 두 발 다 두고 끝나버렸고, 여러분 그게 아니에요. 그들과 칼을 들고 창을 들고 때로는 내가 죽임을 당하기도 하면서 전쟁을 직접 했다라는 겁니다. 그 성이 공짜로 얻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도 분명히 죽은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그 중에 분명히 부상당한, 부상당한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엄청난 피해가 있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그들은 나아갔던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아무리 하나님의 사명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하나님께서 맡기신 일이라 할지라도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만 되는 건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서 확 변하게 하셔가지고 한순간에 꽃이 피고, 그저 한순간에 나무가 되고 잎이 나오고, 여러분 그런 게 아니에요.
이렇게 꽃이 피기까지는 가꾸고 기르고 물을 주고 수많은 과정을 겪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예루살렘 성을 얻기 위해서 그들은 목숨이 달아났을지라도 때로는 내 가족이 죽고 다치고 수많은 피해가 있을지라도 감내하며 나아갔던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셨다고 해서 모든 일이 순조롭지 않아요. 그저 눈만 감았다 뜨면 그냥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때로는 그 일을 이루기까지 수많은 고통도 당해야 되고, 그 일을 이루기까지 수만큼 노력해야 되고, 피땀 흘려야 되고, 우리의 수많은 우리의 한 방울 한 방울 땀방울이 모여지어서 결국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교회가 지어질 때 그냥 지어졌습니까? 사십여 년 전에 교회가 세워질 때 그냥 세워졌습니까? 수많은 분들의 노고와 희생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고, 그리고 지금 이 순간도 그렇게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것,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여러분 아무 수고가 없습니까? 아침부터 보시지 않았어요? 저 떼앞볕에서 그 뜨거운 태양볕 다 받아가면서 안내해 주시고, 차 이끌어 주시고, 교회 오면 교회 오면 안내하는 분들이 다 안내해 주시고, 교회 시원하게 다 관리해 주시고, 여러분 수많은 손길들이 있으니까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할 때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내가 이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뜻을 이룬다는 것을 기억하며 우리는 감내할 줄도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그 후의 말씀이에요. 십 유다가 또 가서 헤브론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죽였더라. 여러분, 성경에 단 한 구절이라도, 아니 단어 하나라도 의미 없는 게 쓰여진 게 있을까요? 여러분, 성경에는 단 한 단어일지라도 의미 없이 쓰여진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걸 썼다는 거는, 이, 그, 이 성경에 나왔다라는 거는 다 의미가 있는 거예요. 왜 그러면, 왜 특별히 세새 아히만 달매가 죽였다, 죽임당했다라는 걸 왜 성경은 일부러 기록했을까? 앞에 여러분 예루살렘을 성을 쳐서 점령할 때 누가 죽었다는 말 안 나왔습니다. 그런데 왜 해필 뒤에 가니까 왜 꼭 세새 아히만 달매가 나와요, 이름이?
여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세 사람이 어떤 족속이냐? 아낙 족속입니다. 아낙 족속. 자, 혹시나 여러분 아낙 자손 하니까 뭐 생각나는 거 없으세요? 아낙 자손? 어디 생각나세요? 모른 척 하지 마시고. 아낙 자손 어디서 생각나세요? 혹시? 생각나는 분 없으세요? 가나안 땅에 정탐꾼을 보냈을 때, 그치요? 그 정탐꾼들이 들어가서 보니 거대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사람들이 어느 자손이라고요? 아낙 자손이었습니다. 이 아낙 자손들은 거구예요. 큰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모습을 보고는 이스라엘 정탐꾼들이 벌벌 떨고, 아이고야 우리 메뚜기입니다. 아, 갔다가는 큰일 납니다. 저 덩치가 얼마나 큰지 우리 메뚜기 같아요. 다 죽습니다. 가지 말자고요. 다 도망가 버렸지 않습니까? 광야로 돌아가잖아요. 그때 그 두려움의 대상이 누구였어요? 아낙 자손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이스라엘이 들어가서 쳐서 죽인 사람들이 누구예요? 아낙 자손입니다. 가나안 땅에 처음 정탐꾼을 보냈을 때는 불신앙의 눈으로 쳐다보자 그들의 모습을 보고는 무서워 도망가 버렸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주신 땅을 얻지를 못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셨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자 자신의 조상들은 도망갔던 그 장대한 사람들을 물리쳐서 그 성을 빼앗아 버린 겁니다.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헤매면서 이스라엘에게 무슨 신무기가 생겼습니까? 이들이 이전에 없던 강력한 무기를 가졌어요? 강력한 군대를 양성했습니까? 아니에요. 똑같았습니다. 다른 건 하나, 앞에서는 사람을 보았고 지금 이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들어가 싸웠던 겁니다. 그러자 그 성을 점령한 거예요. 여기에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앞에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우리 앞에 어떤 환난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명하시면, 하나님이 주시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막을 수 없습니다. 아낙자손일지라도 벌벌 떨고 도망갔지만 이제는 쳐서 뺏을 수가 있던 거예요. 오늘 성경에 보면 달매를 죽였더라라고 나왔는데 여러분, 이거는 뭐냐? 자세한 장면이 안 나와요. 성을 쳐서 어떻게 싸웠고 뭐 없어, 그냥 끝났다. 즉 뭐냐? 한순간에 전쟁이 끝나버린 거예요. 뭐 그들하고 오랫동안 며칠간 전쟁하고 뭐 일주일간 끙끙, 이게 아닙니다. 쳐들어 들어갔더니 그냥 게임 끝, 끝나버린 거예요.
왜요? 하나님이 역사하셨기 때문입니다. 완전히 이스라엘이 뭐가 됐습니까? 성경이, 지금 성경은 먹이를, 저는 예전 성경이 더 이렇게 어감이 좋아요. 예전 성경에 여호수아 갈렙이 그들을 향해 뭐라고 그랬습니까? 저들은 우리의 밥이라 그랬어요. 밥. 여러분 다 점심 식사하셨지요? 여러분 밥 앞에 놓고 두려워 벌벌 떠셨어요? 니는 내 밥이다. 그리고 드셨잖아요. 가나안 족속을 보고 니는 하나, 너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밥이야 라고 나아가자 게임이 끝나버린 겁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일주일 동안 세상에 나갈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들어 사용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용하시는 동안 여러분을 대적할 자는 아무도 없습니다. 믿음으로 나아가셔서 믿음으로 승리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이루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과 함께 하셨을 때 그들을 막을 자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과 그들의 손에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셨을 때 그들은 두려워 떨던 아낙 자손조차도 한순간에 멸망시킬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을 가지고 세상에 나아가 하나님의 뜻 이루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그리할 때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승리케 하심을 확신하고 믿고 나아가게 하옵소서. 그 저희들의 삶을 통해 한 주간도 하나님의 영광되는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